흑우들의 반란 흑반입니다. 형들, 제가 영상 되게 오랜만에 올리죠. 어, 우리 형님들 존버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한동안 제가 코인을 좀 안 봤습니다. 안 보다가 오랜만에 또 알트가 이렇게 오르고 있길래 봤는데 여전히 손실 중이라서 제가 아직 공개는 하지 않겠고요. 어, 일단 형님들 지금 뭐 경제 상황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어, 더 어려워진 것 같고, 어, 인생은 존버라는 생각이 진짜 듭니다. 어, 분명히 존버하고 나서 웃을 수 있는 날, 고진감래의 한자성을 믿기 때문에 제가 존버하고 있는 건데요. 어, 일단 비트코인이 계속 그렇게 계속 떨어지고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서 어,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이러면서 또 우상향하는, 우상향한다고 제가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존버를 하고 있는 거고, 어, 앞으로 시대가 이제 여러 가지 바뀌지 않습니까, 형님들. 블록체인의 어떤 기술이라든지 온라인 이런 다양한 시대들이 어, 도래할 건데 그 중에 하나가 어, 이 비트코인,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어, 저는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이 앞으로 더욱더 발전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또 제각기 자기 역할하고 있는 코인들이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제가 믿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형님들하고 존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존버의 시간은 굉장히 길고 지루하지만 이렇게 또 우리 형님들하고 소통하면서 또 재밌는 영상 같은 거나 재밌는 이야기거리를 만들어 가면서 그 존버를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흑반이로는 정말, 어, 정말 기다릴 수 있는 그 원동력인 것 같고요. 어, 형님들 뭐 일단 이렇게 알트가 뭐 상승을 크게 하든 안 하든 간에 뭐 장기 투자하시는 형님들은 어, 편안하게 그냥 보시고 한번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진짜 뭐 손절 치는 그날은 코인을 영영하지 않는다라는 각오로 제가 이렇게 어, 존버를 하고 있는 거니까 우리 형님들 흑반이가 존버 치지 않은 이상 형님들도 함께 존버 해주셔서 같이 탈출하면서 익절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희망합니다. 형님들 가자! 뿅!